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편하고 시원하고 또 활동성 있게 망사로 저고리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등기장도 그렇게 짧지 않게 준비를 했고요. 요 마네킹보다는 좀 깁니다. 요 허리선이 보일 정도가 되니까. 색상은 빨강색 치마에 망사로 된 또 꽃이 예쁜 치마입니다. 망사 스판 저고리는 이렇게 편하게 늘어나는 저고리고요. 망사에 예쁜 꽃패치를 넣어 드렸고, 고름도 조금 이렇게 리본 고리로 심플하게 넣어 드렸습니다. 깃에는 스판 컬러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 드렸고, 요 깃만 또 홀로그램 보석으로 한번 붙여 드렸습니다. 소매도 이렇게 보석 넣어 드렸고요. 나비 두 마리 달아 드렸습니다. 이렇게 스판 저고리 여름철에는 굉장히 좋습니다. 시원하기도 하고 통풍도 잘 되지만 살도 살짝 비치는 디자인입니다. 몸판은 두 겹 정도로 해서 약간 덜 비치게 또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요 치마는 허리선을 이렇게 또 반짝이로 넣어서 리본 묶게 그렇게 준비해 놨습니다. 피치코트 넣어 드렸고요. 이렇게 또 예쁜 저고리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